세상에 떠도는 기묘한 괴담들. 첫 번째 이야기, 서대문구에서 오래전에 퇴근하며 실제로 겪었던 일. 난 집은 서대문구이고 직장은 강남이라 매일 아침 출근 전쟁을 벌이며 버스를 타고 인근 홍대 지하철역에서 지하철로 갈아타고 출근을 한다. 물론 올 때도 지하철을 타고 버스로 갈아타고 집으로 오는데 동네에서 홍대까지 가는 노선이 하나뿐이라 출퇴근 시간이 아니어도 사람이 꽉 들어차는 경우가 빈번하다. 그날은 조금 늦게 끝나고 동료와 저녁을 먹고 열 시쯤이 돼서야 합정에 도착했다. 홍대에서 버스를 타려면 사람이 너무 많아서 힘들기 때문에 합정에서 내려서 버스를 타는데 버스 배차가 벌어진 건지 그 늦은 시간에도 버스엔 사람이 꽤 있었다. 난 버스 뒷문 바로 앞에 자리 쪽에 서 있었고 버스는 세정거장 후 홍대에 섰다. 이미 버스엔 서 있을 자리도 없을 정도로 사람이 들어찼고 잠시 후 사람들이 다 타고 나서 앞문이 닫히고 뒷문이 닫혔다. 그런데 이상하게 버스는 출발을 하지 않고 있었다. 뭐야, 피곤해 죽겠는데 왜 안 가는 거야. 사람 태웠으면 얼른 출발하지. 나뿐만이 아닌 버스 안의 사람들도 짜증이 나기 시작했는지 혼잣말로 궁시렁대는 사람들도 있었다. 잠시 후 버스 기사가 소리쳤다. 아, 올라서세요. 올라서셔야 문이 닫히죠. 순간 난 당황스러웠다. 앞뒷문이 다 닫혔는데 무슨 소린가 생각했다. 그리고 잠시 후 기사분은 다시 소리쳤다. 아, 올라서던지 내리던지 하라고요. 문이 안 닫히잖아요. 이 말에 내 옆에 뒷문 쪽에 서 계시던 아주머니 두 분이 당황스러운 표정으로 앞에 들릴 듯 말듯한 말로 중얼거렸다. 올라섰어요. 문도 닫혔는데. 잠시 후 기사분이 다시 크게 소리쳤다. 아, 올라서라니깐 거기 남자분 왜 문에 매달려 있고 그래. 뒷문 쪽에 있던 사람들은 수군거렸고 혹시나 기사분이 정신줄을 잠시 놓으신 건가 의심할 상황이었다. 그런데 내 뒤에 있던 술에 살짝 취한 아저씨 한 분이 뒷문을 향해 한마디 내던졌다. 아, 이 미친 새끼가 짜증나게 왜 지랄이야. 순간 나와 주위의 사람들은 어안이 벙벙해졌고 난 혹시 이분들이 몰래카메라나 무슨 연극하시는 분들인가 심각하게 고민을 했다. 그리고 순간 문이 다시 열렸다 바로 닫히고 버스는 출발했다. 난 혼자 속으로 생각했다. 이게 무슨 황당한 시츄에이션인가라고. 솔직히 워낙 붐비는 버스에 도심에서 있던 일이라 무섭다기보단 황당하고 우스운 일로 여겨졌었는데 세상을 살다 보면 정말 별일이 다 있다는 생각이 드는 하루였다. 두 번째 이야기, 이상한 남자. 눈이 소복이 쌓인 공원을 걷고 있는데 느닷없이 한 남자가 다가왔다. 그리고는 어떻게 알아냈는지는 모르겠지만 내 중학교를 들먹이며 내게 말을 걸었다. 순간적으로 몸을 움찔거린 나는 가까이에서 본 그의 외관의 필요 이상으로 경계했다. 푹 눌러쓴 검은색 비니에 반쯤 가려진 매서운 눈과 얼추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곧잔등의 흉터.
그리고 면도를 안 했는지 거뭇거뭇 지저분한 턱수염. 나는 그 남자의 험악한 인상에 경계를 하지 않을 수가 없었다. 말투 또한 낮게 깔려 음침한 것이 행색과 목소리만 들어보면 영락없는 범죄자였다. 경준이 맞지? 나야, 나 모르겠어. 그 수상한 사내는 불쑥 내 이름을 입 밖으로 던지며 친한 척을 했다. 설마 동창. 우연히 길에서 동창생을 만난다는 것은 즐거운 일이기도 하지만 때로는 매우 난처하기도 하다. 길에서 갑작스럽게 인사를 건네는 동창을 기억하고 있다면 분명 반갑고 즐거운 일이겠지만 만약 기억해내지 못한다면 상당히 어색하고 난처해진다. 안타깝게도 지금 내 상황은 후자다. 아, 모를 리가 있냐? 너 많이 변했다. 근데 이름이 뭐였지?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정말로 몰라서 모른다고 말했다가는 나를 알아봐준 친구에게 큰 상처를 주기 마련이다. 그래서 기억이 도무지 나지 않더라도 얼굴에 철판을 깔고 아는 척을 해야 한다. 그렇게 모두 기억한다는 듯이 친구를 맞이하고 자연스러운 대화를 통해 서로에 대한 추억들을 끄집어내고 짜 맞추어야 한다. 더욱이 이렇게 험악한 얼굴을 가진 동창생을 못 알아보면 장난으로라도 몇 대 맞는 수가 있으니 필사적으로 아는 척을 해야 한다. 우와, 내 이름 또 잊었냐? 준영이. 김준영. 김준영. 사실 준영이라는 이름은 생각보다 흔하기에 중학교 다닐 때 두세 명쯤은 있었던 걸로 기억한다. 아직 이름만으로는 이 친구가 어떤 친구인지 알아내기가 힘들었다. 게다가 십 년 전에 다녔던 중학교 때를 떠올리려니 머리가 쥐가 날 듯 아팠다. 그래도 이름을 듣고 기억해낸 척은 해야 했기에 나는 크게 박수를 치고 고개를 끄덕거리며 알아봤다는 시늉을 했다. 준영이. 알지, 이제 기억난다. 그동안 뭐하고 지냈냐? 야, 한 번에 못 알아보냐? 나는 경준이 너 한 번에 알아봤는데. 준영이의 얼굴에서 섭섭함이 묻어나왔다. 나 역시 정말로 기억해내지 못하는 나 자신이 너무나 한심했다. 미안하다. 그나저나 이게 얼마만이냐? 중학교 졸업하고 처음이지? 나는 자연스럽게 중학교 이야기를 끄집어냈다. 하지만 이건 내 치명적인 실수였다. 역시 정보가 없는 상태에서 섣불리 입을 열어서는 안 되는 것이었다. 무슨 소리야? 나는 중학교 일 학년 마지막 학기에 전학 갔는데. 아, 착각했다. 걔는 조준영이었다. 아, 이름이 비슷해서 헷갈리네. 미안, 미안. 순간 아차 싶었던 나는 재빨리 아무 말이나 지어서 둘러댔다. 경준아, 진짜 기억 안 나. 너랑 나랑 잘 놀았었는데. 준영의 말에 내 머릿속 어딘가에 잠들어 있던 뭔가가 떠올랐다. 과학실에 있던 인체 모형 부서뜨린 놈 누구야? 방금 전에 너희 반이 과학실에서 수업했지? 너희 반에 있는 거 알아. 빨리 나와. 과학 선생님이 뇌가 반쯤 날아간 머리 모형을 들고 소리쳤다. 선생님의 호통에 일순간 우리 반 전체가 찬물을 끼얹은 것처럼 조용해졌다.
빨리 나와. 안 그러면 단체 기합이다. 느닷없이 터진 고함에 교실 유리창이 바르르 떨렸다. 그리고 사태의 심각성을 느낀 학생들은 그제서야 범인을 색출해내기 시작했다. 아, 누구야? 빨리 좀 나가지. 빨리 자수해라. 이곳저곳에서 수군거리는 소리에 주변이 시끄러웠다. 순간 선생님께서 교실 한가운데 앉아있던 학생을 지목했다. 바로 내 짝꿍, 준영이었다. 너냐? 나와. 선생님이 준영이를 가리키며 검지를 까딱이자 준영은 빡빡 깎은 머리를 긁적이며 앞으로 나갔다. 선생님은 자신의 면전에 있는 준영에게 머리 모형을 건넸다. 준영은 머리 모형을 두 손으로 받았다. 자. 순간 선생님의 매서운 손날이 번쩍였고 동시에 준영의 고개가 오른쪽으로 돌아갔다. 선생님은 뒤이어 양손으로 번갈아 준영의 빡빡 민 머리통과 뺨을 마구 내리쳤다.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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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 선생님께 맞다가 뒤로 밀려난 준영은 어느덧 사물함에 등이 닿았다. 사물함을 등진 준영은 이성을 잃었는지 빨갛게 달아오른 두 뺨과 손바닥 자국이 난 머리를 치켜들고 선생님을 노려봤다. 이전에 볼 수 없었던 준영이의 모습이었다. 이 미친 새끼가 어디서 눈을 치켰더. 선생님은 분노를 참지 못하고 준영이를 더욱 세게 쳤다. 뺨을 때리던 손바닥은 어느새 묵직한 주먹으로 바뀌었고 잠자코 두었던 구두발까지 동원해 준영이를 짓밟았다. 그칠 줄 모르는 선생님의 마구잡이식 구타에 준영이의 얼굴은 피와 멍으로 점점 일그러졌고 한참 뒤 사물함의 얼굴을 부닥치고는 의식을 잃고 쓰러졌다. 사물함에 찍힌 준영의 얼굴에는 검붉은 피가 흘렀고 선생님은 놀라서 재빨리 준영이를 업고 양호실로 갔다. 아, 기억났어. 진짜로. 과학 선생님한테 맞았던 김준영, 맞지? 나는 어렴풋 떠오른 기억에 준영이의 손을 잡으며 소리쳤다. 이제 알아보냐? 그리고 과학 선생님 이야기는 꺼내지 마라. 지금 생각해도 끔찍하다. 근데 지금 시간이 있어. 오랜만에 만났는데 술이라도 한잔해야지. 사실 별다른 약속 없이 집으로 가던 길이었고 준영이를 기억해낸 지금 더 이상 어색할 필요가 없었기에 나는 들뜬 마음으로 고개를 끄덕였다. 덧붙여 내 기억 또 다른 부분을 듣고 싶기도 했다. 준영이가 맞은 그날의 기억을. 술이 몇 잔 들어가고 나는 준영에게 최근 근황부터 마음속 고민까지 모두 털어놓았다. 과거의 추억이 별로 없을 뿐이지 십 년이라는 공백이 무색할 정도로 나와 준영이는 친숙했다. 우리가 중학교 때도 친했었냐? 나는 소주잔을 들이밀며 준영에게 물었다. 준영은 내 말을 듣고 쓴 웃음을 짓더니 소주잔을 들이켰다. 친했었지.
왠지 말에 가시가 있었다. 친했었지? 지금은 친하지 않다는 말인가? 물론 십 년간 서로를 잊은 채 지냈지만 한 번 친구는 영원한 친구 아닌가? 친했었더니 그럼 우리가 이제 안 친하다는 거야? 술 기운에 나도 모르게 마음속에 말이 튀어나왔다. 기억 안 나냐? 나 과학 선생님한테 맞고 나서 서먹해졌잖아. 준영이는 내가 듣고 싶었던 그 뒷이야기를 해주었다. 나는 스르르 감기는 눈을 애써 뜨며 준영이의 말에 귀를 기울였다. 사실 나는 인체 모형을 부수지 않았다. 선생님께 부수지 않았다고 사실대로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선생님께서는 말할 틈도 주지 않고 나를 불러냈다. 그리고는 인정사정 없이 나를 두들겨 팼다. 걔 싸대기를 처음 맞아봤는데 다섯 대 정도 맞고서부터 기억이 없다. 눈을 떴을 때는 이미 병원이었고 끝없이 밀려오는 공포와 수치심에 다른 사람과 눈을 마주칠 수조차 없었다. 내가 그런 게 아니었어? 나는 준영이의 말을 끊고 물었다. 도저히 납득이 가지 않아서였다. 응, 난 그런 적 없어. 근데 정말로 궁금해서 그러는데 너는 혹시 그날 누가 인체 모형 부쉈는지 알아? 그냥 궁금해서 그래. 내색하지는 않았지만 준영이의 눈에는 사리가 가득했다. 도저히 눈을 마주치고 대답할 수가 없어서 나는 고개를 아래로 숙이며 얼버무렸다. 모르겠다. 너무 오래전 일이라서. 누군지는 몰라도 걸리기만 해봐. 준영이가 살기 어린 목소리로 나지막하게 속삭였다. 나를 두고 한 말인지 알 수 없었지만 시린 한기를 느낀 나는 몸을 부르르 떨었다. 사실 내가 이렇게 몸서리치는 것은 과거의 기억이 전부 떠올랐기 때문이다. 그날 과학실에서의 기억이. 그러면 선생님은 중요한 일 때문에 먼저 나갈 테니까 너희들은 쉬는 시간 좀 치면 교실로 들어가라. 알겠지? 과학 선생님은 그렇게 말하시고는 유유히 밖으로 나가셨다. 선생님이 나가시자마자 아이들은 기다렸다는 듯이 웅성거렸다. 나 역시 옆에 있던 준영이와 수다를 떨었다. 순간 민식이라는 친구가 몰래 문을 열고 고개를 내밀어 좌우를 살폈다. 야, 그냥 가도 될 것 같은데. 민식이는 그렇게 말하고는 자리로 돌아와 과학책과 필통을 주섬주섬 챙기고는 불이 나게 밖으로 달려나갔다. 민식이가 길을 트자 너나 할 것 없이 조르르 민식이를 따라 과학실을 나섰다. 나 역시 분위기에 휩쓸려 밖으로 나갔다. 준영아, 준영. 계단을 오르는데 준영이의 모습이 보이지 않았다. 나는 준영이를 찾기 위해 도로 과학실로 돌아갔다. 닫혀있는 문을 열고 들어가려는데 준영이가 불쑥 튀어나왔다. 먼저 가고 있었냐? 나는 너 찾았는데. 그래. 빨리 올라가자. 그때 살짝 열린 문틈으로 산산이 부서진 인체 모형이 보였다. 그러냐? 나는 애써 찝찝한 표정을 감추며 말했다.
아마도 준영이가 정신적 충격 때문에 기억을 못하는 것 같았다. 경준아, 나 뭔가 기억났는데 손 좀 펴봐. 왜? 나는 손을 쫙 펴고 준영이에게 보여줬다. 준영이는 내 손을 유심히 관찰하더니 내 검지를 빼내었다. 그리고는 있는 힘껏 소주병으로 내 검지를 내리쳤다. 쨍그랑. 극심한 고통에 손가락을 부여잡았다. 식탁 주변에는 소주병의 파편들이 널브러졌고 포장마차에 있던 사람들이 비명을 지르는 나를 쳐다봤다. 그 사이에 준영이가 쓰러져 있는 내 멱살을 부여잡고 말했다. 기억났어. 너 그날 손가락으로 나를 가리켰어. 준영이는 틀렸다. 나는 검지로 준영이를 가리킨 적이 없다. 엄지로 가리켰다. 세 번째 이야기, 마귀. 지금 친구 녀석이 마귀와 싸우고 있습니다. 무시무시하게 생긴 마귀는 길고 날카로운 손톱을 치켜세우며 친구 녀석을 공격합니다. 온몸이 마구 찢겨가는 친구 녀석을. 하지만 저는 마귀에게 당해낼 수가 없어 지켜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많이 지쳐버린 친구 녀석이 저에게 소리쳤습니다. 친구야, 나에게 힘을 빌려줘. 그렇다면 분명히 마귀 따위를 이길 수 있을 거야. 그 말을 듣고 저는 말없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리고는 두 손을 뻗어 친구 녀석에게 저의 힘을 주었습니다. 그러자 원래부터 강했던 친구 녀석이 더욱더 강해져서 마귀를 공격합니다. 하지만 마귀는 친구 녀석의 공격에도 끄떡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가소로운 듯 콧방귀를 뀌고 있습니다. 그리고는 마귀가 살짝 뒤로 물러서더니 마지막 일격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저 일격을 맞으면 친구 녀석은 목숨을 잃어버리게 되겠죠. 친구 녀석은 저에게 받은 힘으로 마귀에게서 도망을 갑니다. 마지막 일격이 날아오기 전에 후퇴를 시도한 것이죠. 친구 녀석은 뒤도 안 돌아보고 도망가기 바쁩니다. 이윽고 친구 녀석은 사라져갔습니다. 이제 남은 것은 마귀와 저뿐이군요. 마귀는 화난 표정을 지으며 저에게 다가왔습니다. 내가 저 녀석에게 힘을 빌려줬지? 괘씸한 것. 죄송합니다. 용서해주세요. 용서를 빌었지만 마귀는 받아줄 의향이 전혀 없어 보였습니다. 마귀는 다시 한번 날카로운 손톱을 치켜세우고는 저를 공격합니다. 온몸이 찢겨나가 너무나도 고통스럽습니다. 이쯤 하면 됐을 텐데 마귀는 그 정도로 끝을 내지 않았습니다. 저의 가족들까지도 공격하였죠. 가족들 역시 온몸이 찢겨나갔습니다. 친구 녀석이 너무나도 미웠습니다. 하지만 지금 후회해봤자 늦어버렸죠. 모든 것은 저의 잘못으로 인해 벌어진 것이니까요. 보증이라는 힘을 친구 녀석에게 주고 뒷덤이라는 마귀가 저에게 와버렸습니다. 네 번째 이야기, 도플갱어. 난 스물두 살의 대학생. 남들과 다를 게 없는, 아니 조금은 우월한 스물두 살이다.
여느 토요일 밤과 다름없이 친구의 자취방에 갈 준비를 했다. 어차피 밤에 보는 사람도 없으니 검은색 후드티에 흰색 운동복을 하나 걸쳤다. 신발은 눈에 보이는 슬리퍼를 신었다. 문을 열자 겨울 특유의 쌀쌀한 밤바람이 내게 덮친다. 난 엘리베이터를 누르고 핸드폰을 열었다. 열한 시 사십 분. 늦지 않은 시각이다. 약속 시간은 열두 시이니 말이다. 그때 문자가 하나 날아왔다. 절친인 상정의 문자였다. 안 오냐? 벌써 거의 다 왔다. 너 빼고. 이상하다. 난 곧바로 통화 버튼을 눌렀다. 통화음이 가는 동안 어느새 엘리베이터가 칠 층에 도착해 있었다. 엘리베이터에 발을 내딛는 순간 통화가 연결되었다. 야, 오늘 열두 시라며? 난 거울을 보며 여러 포즈를 잡아보고 있었다. 무슨 소리야? 열한 시 반 이랬잖아. 그랬어. 난 의문스러운 듯 말했다. 그래. 어디냐? 그때 거울 속에 내가 희미한 미소를 지었다. 작지만 아주 기분 나쁜 미소였다. 어디냐고. 친구의 칼칼한 소리가 날 깨웠다. 거울 속에는 당황한 나만이 있을 뿐이다. 뭐, 아니야, 빨리 갈게. 뭐, 끊어. 핸드폰이 꺼지자 갑자기 불안한 기운이 들었다. 하지만 엘리베이터 문소리는 그 공포를 이기게 해주었다. 그리고 난 어두운 밤거리를 뚫고 친구 집을 향해 뛰었다. 약 오 분 정도가 지난 것 같다. 친구 집은 다행히도 일 층이다. 언제나 그랬듯이 열쇠 없이도 문은 열려 있었다. 문을 열자 친구들의 질타가 날아온다. 야, 왜 이렇게 늦었냐? 미안해. 난 웃음으로 질타를 넘겼다. 그래도 친구인지라 한번 웃고 말았다. 그럼 시작한다. 우린 거실에 원을 그리고 앉아서 불을 껐다. 오직 작은 촛불 하나만이 우리가 기댈 수 있는 곳이었다. 누구부터 할래? 내가 할게. 세훈이가 자신있게 대답했다. 야, 니들 그 우물 얘기 아냐? 뭔데? 난 호기심에 가득 차있는 목소리로 물었다. 소재가 조금은 식상했지만 말이다. 거기에 밤마다 머리꼬챙이를 잡아당기는 물귀신이 산대. 역시 거기서 거기다. 야, 그거 너무 식상하지 않냐? 그런가? 세훈은 이렇게 말하고는 씩 웃었다. 내가 해볼까? 현철이 말했다. 평소에 정말 소름 끼치는 이야기를 많이 들려주는 놈이다. 물론 생긴 것도 소름 끼친다. 난 긴장했는지 침을 삼켰다. 니들 도플갱어라고 아냐? 그거 자기 분신 아냐? 그렇지. 실은 내가 도플갱어를 만난다는 거리를 알고 있어. 잠시 침묵이 흘렀다.
모두의 눈에는 호기심과 공포가 섞여 있었다. 현철이 다시 이야기를 계속했다. 내가 어젯밤에 거길 가봤어. 집도 사람도 아무것도 없었지. 오직 고양이와 쓰레기뿐이었어. 그래서 도플갱어 만났냐? 긴장한 듯 세훈이 말했다. 참나, 그걸 만났으면 내가 지금 여기 있겠냐? 아무것도 없길래 무서워서 그냥 왔다. 에이, 시시하잖아. 난 조금은 실망한 목소리로 말했다. 하지만 한편으론 안도했다. 도플갱어 만난 얘기까지 했으면 심장이 내려앉았을 테니까. 야, 그래서 말인데. 갑자기 현철이 정색하면서 말했다. 우리 중에 한 명이 비디오 카메라를 들고 거기 갔다 오지 않을래? 잠시 정적이 흘렀다. 난 주위 애들 눈치를 살폈다. 다들 아무 말이 없었다. 하지만 한 명은 씩 웃었다. 난 찬성. 너희들은? 얘들이 점점 찬성 쪽으로 기우는 분위기다. 나 찬성. 나도 찬성. 정원이, 넌? 난 순간 여러 가지 생각이 머리를 스쳤다. 하지만 친구들의 따가운 눈초리를 견딜 수 없었다. 그래. 좋아. 이럴 줄 알고 비디오 카메라는 내가 준비해왔어. 이럴 땐 정말 현철의 준비성이 짜증난다. 그럼 누가 갈지만 정하면 되겠네. 모두들 헛기침을 하며 뒤로 한 발짝 물러나갔다. 항상 굳은 일은 도맡아 하는 나이기 때문에 더욱 불안했다. 그때 정적을 깨고 상정이 말했다. 야, 정원아, 내가 갈래? 말이 끝나자마자 대여섯 명이 모두 날 쳐다봤다. 그 눈빛 하나가 모든 걸 말해주고 있었다. 알겠다, 알겠어. 그러자 친구들은 씩 미소를 지으며 날 안았다. 역시 너다. 사랑한다. 근데 언제 갈까? 말 나온 김에 지금 갔다. 상정이 집에 비디오 테이프 기계도 있으니까. 난 순식간에 표정이 굳었다. 이 야밤에. 뭐 어때서? 그냥 갔다. 친구들이 야속하기만 하다. 이미 돌이킬 수 없다는 걸 안 난 조용히 현관으로 나갔다. 친구들이 나에게 환호를 했다. 평소 겁이 많은 나이기 때문에 아무리 애를 써도 불안한 표정을 감출 수 없었다. 그러자 현철이 나에게 비디오 카메라와 테이프 다섯 개, 그리고 지도를 주었다. 잘 다녀와. 난 한번 웃으며 신발을 신고 밖으로 나왔다. 바람 때문에 문이 쾅 하고 닫혔다. 난 그 소리에 미친 듯이 놀라서 주저앉았다. 다행히 카메라는 그대로였다. 난 한숨을 지으며 지도를 펼쳤다. 걸어서 십오 분. 성의 없는 글씨와 함께 한 골목에 동그라미 표시가 되어 있었다. 꽤 가까운 동네였다. 난 조용히 지도를 주머니에 구겨넣고 비디오 카메라를 실행했다. 밖으로 나가자 꽤 강한 바람이 불었다. 난 렌즈가 나에게 오게 만들며 친구들에게 영상 메시지를 전했다. 이래야 조금이라도 공포감이 없어질 것 같았다.
야, 이 자식들아. 니들이 날 버려. 내가 착해서 만나러 가는 거다. 다른 이였으면. 누군가의 어깨가 부딪혔다. 돌아봤더니 한 아주머니였다. 나에게 기분 나쁜 인상을 펼치며 째려보고 있었다. 죄송합니다. 난 인사를 하며 말했다. 그리곤 비디오 카메라를 끄고 걷기 시작했다. 가로수가 심어진 거리가 나왔다. 왼쪽의 벽에는 아이들이 적은 낙서로 도배되어 있는 벽이 있고 오른쪽에는 내가 유일하게 기댈 수 있는 가로등과 가로수뿐이다. 그리고 몇몇 야근하는 사람들의 차가 조용히 지나간다. 옆에 사무실에는 모든 불이 꺼져 있다. 난 핸드폰을 열고 시계를 바라봤다. 벌써 새벽 한 시였다. 내가 왜 이런 것까지 하면서 도플갱어를 만나러 가는지 모르겠다. 도플갱어를 만난다면 죽는다는데 사실일까? 이런저런 생각을 하는 동안 내 발은 어느새 한 골목 입구에 멈춰서 있었다. 난 주머니에 꼬깃꼬깃 접혀있는 지도를 펼쳤다. 옆에는 문구점과 약국이 있다. 과연 이 골목이 맞는가 보다. 난 비디오 카메라를 다시 실행시켰다. 그리고 주변 환경을 보여주었다. 아무도 없는 거리에 반겨주는 건 바람뿐이다. 보이냐? 여기가 그 골목이다. 난 카메라에 대고 말했다. 그리곤 골목을 비추고 그 속으로 들어가기 시작했다. 날 비춰주던 가로등 하나 없었다. 난 적외선 모드를 켜고 촬영을 시작했다. 그냥 걷는 것보다 카메라의 화면을 보면서 걷는 것이 돌부리에 안 넘어질 정도다. 양옆으로는 먹다 버린 음식물 쓰레기와 그걸 먹는 도둑 고양이들이 있었다. 내가 카메라를 들이대자 바로 도망가버린다. 무섭다. 난 카메라에 대며 말했다. 불행 중 다행인 것은 양옆의 벽의 간격이 꽤 넓었다는 것이다. 좋게 사람 일곱 명은 동시에 지나갈 수 있을 정도다. 난 걷다 보니 갈림길에 도착했다. 다행히 그쪽에는 가로등 하나가 있었다. 난 그쪽으로 황급히 달려가서 지도를 꺼내었다. 지도의 뒤편에는 원하는 대로 갈 것이라는 문구가 적혀 있었다. 난 헛웃음이 절로 나왔다. 그리고 버릇처럼 오른쪽으로 가기 시작했다. 가로등이 멀어지자 안개 속에 둘러싸인 기분이었다. 이런 골목에 왜 집 하나가 없는 걸까? 난 카메라를 팔 아래로 내리며 촬영을 했다. 팔이 욱신거렸기 때문이다. 난 잠시 쉬기 위해 걸음을 잠시 멈췄다. 사바. 그런데 저 건너편에서 누군가의 소리가 들린다. 난 신경을 곤두세웠다. 계세요? 난 조용히 말했다. 벽에 반사되어서 모든 곳에서 소리가 들려온다. 그 소리가 나의 공포심을 더 증가시켜 주었다. 난 카메라를 들고 조금씩 뒷걸음을 쳤다. 신경이 예민한 편이기 때문에 금방 알 수 있었다. 누군지는 모르겠지만 그 사람은 나의 발걸음에 맞춰 걷고 있었다. 난 주머니에서 맥가이버 칼을 꺼내었다. 이런데 쓰일 줄은 몰랐다.
저 칼 있습니다. 농담 아니니까 장난치지 마세요. 하지만 들려오는 것은 벽에 반사된 내 소리뿐이다. 분명히 경고했습니다. 난 한 걸음 한 걸음 접근하기 시작했다. 이 광경을 놓칠 수 없다는 생각에 카메라는 내 왼쪽 어깨에 짊어졌다. 그리고 오른손에는 쓰다만 흔적이 완연한 칼이 쥐어져 있었다. 발소리가 점점 커지기 시작한다. 놈과의 거리가 얼마 남지 않은 것 같다. 난 오른쪽 벽에 붙어서 걸음을 떼기 시작했다. 입술이 바짝 타기 시작했다. 혀를 한번 내민 뒤 칼을 꽉 쥐었다. 난 알 수 없는 본능감에 이끌려 소리를 지르며 달리기 시작했다. 그리고 왼쪽으로 돌면서 칼을 돌렸다. 뭔가에 부딪힌 느낌이 들었다. 문제는 내 허리에도 무언가 긁힌 느낌이 들었다는 거다. 난 한 바퀴 굴렀지만 다행히 카메라는 손상이 약간 갔을 뿐 온전했다. 난 거친 숨을 내쉬면서 칼을 들여다봤다. 검은색 옷가지에 자국이 있었다. 난 그 옷의 자국을 주머니에 넣었다. 왠지 들고 가야 할 것 같았다. 그리곤 카메라를 손에 쥐고 무작정 달렸다. 어느 쪽인지 방향은 알 수 없지만 이것만은 확실했다. 난 지금 위기에 처해 있다. 어느 정도 달렸을 때 내 눈앞에는 희망의 불빛이 보이기 시작했다. 지나가는 노란 택시를 잡았다. 아저씨, 어디로 모셔다 드릴까요? 난 친구 집을 바라보며 한숨을 내쉬었다. 핸드폰 시계의 시각은 어느새 두 시를 가리키고 있었다. 친구들이 날 보고 뭐라고 할까? 난 일 층의 문을 벌컥 열었다. 거실에 불이 환하게 켜진 채 코를 골며 모두 떨어져 있었다. 난 조용히 박수를 두 번 쳤다. 왔냐? 잠귀가 예민한 놈들이기 때문에 금방 일어났다. 니들을 위해서 희생했다. 얼마나 무서웠는지 알아? 난 성질을 내면서 말했다. 뭘 그것 가지고. 태평스럽게 웃으면서 대답했다. 친구들이 하나둘 화장실로 들어가서 얼굴을 씻고 나온다. 비디오 테이프는. 난 말없이 현철에게 카메라를 내주었다. 뭐야? 흠집 났잖아. 야, 무슨 짓을 한 거야? 이걸 보면 알게 될 거야. 난 비디오 테이프를 기계에 넣었다. 친구들이 하나 둘 주위에 모이기 시작한다. 너 이거를 겁내냐? 니들이 가봐. 죽을 지경이었다니까. 그리고 지루한 시간이 지나고 하이라이트가 왔다. 골목의 입구가 보이기 시작한 것이다. 이때 기분 어땠어? 죽을 뻔했다니까. 난 생색내면서 대답했다. 조금은 미안한 눈치가 있나 보다. 그리고 벽에서 반사되어서 나의 소리가 나올 때 친구들은 모두 겁에 질린 표정이었다. 어때? 무섭지? 그게 아니라 들리는 소리가 두 개인 것 같은데. 뭐라고? 그리고 내가 한 바퀴 굴렀을 때, 카메라가 왼쪽을 향하고 있을 때 무언가가 지나갔다. 세훈은 본능적으로 정지 버튼을 눌렀다.
이거 뭐야? 검은색 후드티에 흰 운동복 니 옷차림인데. 친구들 말이 없었다. 그리고 다시 돌려감기를 했다. 그때 난 내 눈을 의심했다. 카메라에는 내가 행한 행동과 똑같은 행동을 취하고 있는 다른 사람이 보였다. 아니, 똑같은 사람이라고 해야 더 정확하겠다. 친구들은 충격에 휩싸인 채 날 바라봤다. 난 이걸 보면서 깨달았다. 어쩌면 저 도플갱어들이 보는 시각에서는 우리도 하나의 도플갱어일 뿐이라고.